자, 사백십구 번 문제입니다. limit x는 영까지 sin 사 엑스 분의 sin sin 오 엑스. 자, 자, limit x는 영까지 ax 분의 sin bx. 그러니까 여기 x가 들어있으면 여기 x가 들어있어야 돼요. 그래야 극한값이 이런 계수 b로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에서 이 분모에 필요한 것은 이 분자의 이, 이 부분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얘랑 얘랑 이렇게 같아지듯이 이 부분이 분모에 필요합니다. 그래서 식을 우리가 자, limit x는 영까지 자, 분모에 sin 오 엑스가 필요한 거거든요. 집어넣고요. 그럼 sin sin 오 엑스. 자, 원래 분모는 뒤로 빼줄게요. sin 사 엑스 빼주고요. 자, 분모에 곱했으면 분자에도 한번 곱해 주셔야 되죠. 자, 정리해보면 자, 이 부분이 같아졌기 때문에 이 극한값은 일입니다. 자, 이 부분의 극한값은 계수비에서 사분의 오죠. 그러니까 일 곱하기 사분의 오, 최종적으로 사분의 오가 극한값이 됩니다. 사 번이 답이 되겠죠.